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이 SUV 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브랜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또 연식까지도 풀 체인지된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 브랜드에서도 도심형의 느낌으로 새롭게 다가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 뒤에 있는 바로 지프의 컴패스 풀 체인지된 모델이고요. 당연히 상시 사륜구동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한 분만이 관리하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2019년형 모델로 정말 출고된 지 3년밖에 되지 않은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1,000km에도 준수한 키로수까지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2천만 원이 채 넘지 않습니다. 1,980만 원. 네, 1,980만 원으로 컴패스 풀 체인지된 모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프의 시그니처 그릴, 7개의 그릴은 그대로 역시 유지를 해줬어요. 네, 그리고 전체적인 헤드램프나 아래쪽 범퍼, 그리고 차량 프레임 틀도 살짝 바뀌면서 확실히 도심형 느낌, 너무 오프로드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컨디션은 19년식인 만큼이나, 네, 뭐 본네트, 범퍼 라인 전혀 흠집 하나 보이지 않는 그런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요. 이어서 이제 옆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네, 휠 컨디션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네, 가장자리에 주차 스크래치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에는 절반 이상 현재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면, 측면부의 컨디션 마찬가지로 외판에 문콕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풀 체인지가 되기 전 컴패스 모델은 이 도어 캐치가 이쪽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풀 체인지 되면서 정말 도심형 SUV의 그 느낌 그대로 이제 4도어에 다 도어 캐치도 들어가 있고, 전 모델보다 이 뒷좌석 도어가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탑승하고, 네, 승하차 하실 때도 확실히 편한 그런 패밀리 SUV로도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대로 이어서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뒤쪽 휠은 앞쪽 휠보다 깨끗합니다. 가장자리에 스크래치도 전혀 없는 컨디션 유지되고 있고, 아무래도 사륜구동이다 보니 뒤에도 절반 이상, 네, 동일한 컨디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리어 램프도 이렇게 일단 외관은 클리어 램프로 들어가면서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럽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크롬 역시 미국 차량답게 세부적으로 또 많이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또 세련된 모습까지 갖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보시면은 뒤쪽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4x4 바로 지프에서 이렇게 항상 엠블럼 사륜구동 때 장착되는, 네, 레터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컴패스 차량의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일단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을 나눌 수 있는 luggage 당연히 따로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짐, 큰 짐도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2열 시트 폴딩 들어가기 때문에 차박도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과 동일한 컨디션으로 진짜 뭐 문코, 큰 스크래치 보이는 거 없이 휠 상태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는 컨디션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1000만원 후반, 2천만원이 넘어가지 않는 19년식의 컴패스 차량 외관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그리고 어떠한 또 인테리어로 풀 체인지가 됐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런 전체적인 뭐 대시보드부터 이런 기어봉, 버튼 모든 게 다 바뀌었어요. 네, 확실히 이런 19년식답게 도심형 SUV답게 좀 깔끔하고 좀 더 좀 군더더기 없는 너무 올드한 느낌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먼저 일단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일하게 2.4, 2400cc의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만큼이나 뭐 그 디젤 엔진의 고유의 떨림, 진동 같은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컨디션 상태도 확실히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봐주시면은 일단 이렇게 또 파노라마 썬루프로 뒷자리까지도 이렇게 커튼이 다 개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차박에서도 확실히 또 감성 있는 그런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 현재 썬루프도 아웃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디자인에서도 멋을 더해주고요. 그리고 개방감에 있어서도 확실히 또 넓은 모습, 그리고 현재 작동 상태도 잡소리 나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요, 이렇게 ECM 룸미러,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2채널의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도 따로 또 장착해 주셨기 때문에 카드만 바로 삽입하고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열선 시트 기능도 화면으로 터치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공조 시스템까지도 다 터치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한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기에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고 이렇게 가이드라인 핸들과 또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요, 터치 이외에도 운전하실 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물리적 버튼으로 미디어 퀵 버튼, 그리고 프로토 공조 시스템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쪽으로 봐주시면은 이렇게 조거 형식으로 해서 사륜구동, 또 지형에 따른 드라이브 모드 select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 stop and go, 그리고 전자 파킹, 그 다음에 TCS 컨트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네, 핸들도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트립션 컨트롤 버튼과 함께 블루투스 핸즈프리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19년식답게 진짜 사람의 때가 탄 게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사용감 없이 잘 관리해 주신 모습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제가 뒷좌석 아까 도어도 많이 커졌다고 말씀드렸는데 공간성에서는 어떨지 제가 직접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다 보니 뒷자리에서도 개방감까지 같이 느낄 수가 있고요. 공간성에서도 도어 크기만 커진 게 아니고 확실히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넓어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뒷자리 컨디션도 앞자리와 동일하게 19년식인 만큼, 그리고 한 분만이 관리해 주신 것만큼 또 깔끔한 이런 컨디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2400cc의 또 가솔린 엔진 소리 가까이서 들려드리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앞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제가 가까이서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엔진 커버 떨리는 것도 없이 진동도 진짜 이렇게 손을 대고 있어도 느끼는 거 하나 없이 컨디션 훌륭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이렇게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헤드램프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고급스러워졌어요. 약간 정말 이 그랜드 체로키의 그런 뒤를 잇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19년식의 풀 체인지된 컴패스 차량 제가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당연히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한 분만이 관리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2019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81,000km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지프의 컴패스 2.4 AWD 론지튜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AWD 바로 상시 4륜 구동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19년식의 풀 체인지된 모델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2천만 원이 채 넘지 않는 금액입니다. 1,980만 원. 네, 1,980만 원으로 이 지프의 컴패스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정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 선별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